저는 어린 시절 정말 깡촌에 살았었는데요. 비가 많이 오는 날이면 종종 전기가 나가곤 했습니다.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 집엔 늘 촛불이 있었고요. 전기가 나갈 때면 부모님은 항상 상을 펴시고 그 위에 촛불을 켜주셨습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것이 답답하긴 했지만 촛불 앞에 가족이 도란도란 앉아있던 시간이 꽤나 즐거웠습니다. 또 저녁이 되면 근처에는 학원이 없었기 때문에 그 마을에서 유일하게 대학을 나왔던 동네 누나에게 공부를 배우러 갔었는데요. 가로등도 거의 없는 동네여서 형과 함께 꼭 손전등을 들고 다녔습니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커다란 네모난 건전지를 넣는 그 손전등 말입니다. 형 손전등 하나, 내 손전등 하나, 그리 밝지도 않은 빛이었지만 그 깜깜한 시골길을 밝혀주던 불빛이 우리 둘에겐 참으로 든든했습니다. 비록 작은 빗줄기일지라도 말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이 앞에 그와 같은 작은 불빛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혹시 대림절이 되면 왜 이 앞에 한 주씩 불빛을 밝히는 그 까닭을 알고 계신가요? 대림절 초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어둠을 뚫고 점점 우리에게 다가오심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한 주 한 주 초를 늘려감에 따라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점차 점차 다가오고 계심을 나타내고요. 초의 색도 진한 보라색부터 밝히기 시작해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하얀색 초에게까지 한 주가 지날 때마다 그 초의 색이 점점 옅어짐을 통해 어둠을 밝히며 오시는 밝은 빛 되신 예수님을 시각화하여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오심, 그것은 이처럼 빛을 밝혀 짙게 드리워진 어둠의 종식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둠이란 무엇일까요? 그 어둠이 처음 등장했던 것은 창세기 1장 2절이었습니다. 성경은 태초의 모습에 대해 말하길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둠, 그것은 실로 깊고도 짙은 것, 그 어떤 생명의 박동도 그 어떤 존재의 흔적도 더듬어 찾을 수 없는 말 그대로 무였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선포하시며 제일 먼저 빛을 창조하십니다. 그러자 어둠과 빛이 나뉘었으며 하나님은 어둠을 밤이라 하고 빛을 낮이라 칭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빛이 창조되었다고 해서 어둠이 그 즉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뉘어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빛이 창조된 후에도 여전히 어둠은 자신만의 시간 속에 자신만의 숨을 내쉬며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 어둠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것은 때론 절망적인 인간적 상황에 대한 표현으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마음의 상태로, 가난과 전쟁, 질병과 억눌림의 현실로 성경은 이 어둠의 실존에 대해 계속 언급하며 나아갑니다. 그럼 이 어둠은 진정 언제 끝나게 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성경은 성경의 제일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 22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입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이 본문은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인해 온전히 도래할 새 하늘과 새 땅에 관한 말씀이요, 그날엔 결국 참 빛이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 모든 어둠이 종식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작은 촛불이라는 작은 상징을 통하여 이 대림절 빛으로 오실 예수님을, 그분의 통치하심과 모든 어둠의 종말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또 한 가지의 문제는 아직 온전한 빛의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우린 그 기다림의 시간을 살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 말은 여전히 어둠은 우리에게 있고 그 어둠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존재와 생과 시간을 삼켜버릴 만큼 깊고도 짙은 어둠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어둠의 실존 속에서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은 주님은 이 땅에 그 어둠을 물리칠 찬란한 소망의 빛을 남겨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말씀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먼저 누가복음의 본문은 예수님이 태어나실 무렵의 그 시대상에 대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곳, 나셨던 상황, 그 시대적 배경에 대해 말입니다. 그에 대해 먼저 누가복음 2장 1에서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앞으로 말씀드릴 이 시대상에 대한 내용은 김정현 교수의 예수님의 눈물이라는 책을 참고했는데 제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 더 길게 자세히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절에서 먼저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그 사람을 일컬어 가이사 아구스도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가이사는 라틴어로 카이사르, 또 영어로는 시저, 그 뜻은 황제라는 뜻이고요. 아구스도는 존엄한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의 원래 이름은 옥타비아누스였는데 이 자가 황제가 됨으로 인해 존엄한 자라는 칭호를 자신에게 붙이게 된 것입니다. 그럼 이 가이사 아구스도, 다른 말로 아구스도 황제가 누구이냐? 이는 일명 팍스 로마나라는 시대를 열었던 황제였습니다. 이 팍스 로마나는 우리말로 로마의 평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로마 제국의 평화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 이전에 로마는 원로원들이 다스리는 공화정이었고 그 안에는 그 원로원들 간의 권력에 대한 암투와 내전이 끊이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구스도가 그 내전을 자신의 무력으로 종식시키고 팍스 로마나의 시대를 열었으며 원로원들이 다스리는 공화정에서 자신이 황제에 올라 황제가 다스리는 제국으로 변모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내전을 종식시키고 로마의 평화를 가져온 이 아구스도를 사람들은 또 다르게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구세주입니다. 즉 아기 예수님이 탄생할 무렵 로마 제국은 평화의 창시자요 구세주로서 칭송받고 있는 황제 아구스도의 통치 아래 경제적, 문화적, 정치적 번영을 활짝 꽃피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이사 아구스도는 그 자신이 다스리는 로마 전역, 즉 식민 지역에 총독을 파견함으로써 로마 제국 전역에 대한 자신의 통치권을 공고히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았던 그 이스라엘 중동 지방, 그 시리아 지역에도 총독을 파견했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누가복음 본문 2절에 나오는 총독 구레뇨입니다. 그럼 또 총독이 무엇이냐? 총독은 로마 황제의 통치를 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 아구스도가 평화의 창시자였다면 총독은 각각의 식민 지역에서 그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평화 유지군의 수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후에 우리가 익히 아는 다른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이지 않으면 그 성난 군중들이 민란을 일으킬까 하여, 즉 평화 유지의 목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였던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이 총독 구레뇨가 무엇을 했느냐, 그에 대해 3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갔다 말씀합니다. 즉 호적조사, 다른 말로 인구조사를 한 것입니다. 이 역사적으로 시리아 지역의 인구조사는 BC 4년과 AD 6년 두 번 있었는데 오늘은 BC 4년인 첫 번째 인구조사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인구조사를 생각하면 그냥 사람 숫자를 세는가 보다, 어느 지역에 누가 몇 명이고 또 인구는 몇 명 정도 되는지 조사하는 건가 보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숫자를 세고 호적을 조사하는 인구조사에는 조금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인구조사는 식민지 백성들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이었는데, 왜냐하면 이 인구조사를 통해 얻은 신상정보는 식민지 백성들에 대한 세금 징수 또는 부역동원, 강제 징용을 쉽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 인구조사는 황제 아구스도가 확립한 로마의 평화를 굳건하게 하는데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그 제국의 평화를 위해서는 막대한 군사력과 광범위한 토목공사 등을 필요로 했는데, 이것을 위해 요구되는 엄청난 규모의 예산과 특히나 인력은 바로 이 식민지 백성들의 재산과 노동력 착취와 이 인구조사를 통해 충당했습니다. 수탈을 견디지 못하고 저항하며 독립을 꿈꾸는 무리들에 대해서는 힘과 전쟁을 통해 찍어 눌렀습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고 하지만 실로 이 평화의 이면을 바라보면 참 평화가 아닌 착취와 억압과 폭력으로 일구어낸, 즉 피로 범벅된 거짓 평화였던 것입니다. 이 위장된 평화의 창시자 가이사 아구스도가 세상의 구주로 칭송받고 있던 이때에 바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 1에서 3절이 말씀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현실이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은 한가로운 시골길을 나서는 두 남녀의 기쁜 잉태의 이야기가 아닌 억압과 폭력으로 지배당하고 있던 이스라엘의 어두운 현실을 우리에게 똑똑히 보여주고 있는 본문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호적조사의 의미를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고향으로 떠나는 이 요셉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옆에는 임신한 아내, 그리고 호적을 조사하러 가는 자신, 그리고 그의 직업이 목수였기에 어느 노역에 끌려갈지 모르는 암담한 미래에 부딪힌 상황을요. 아마 그의 발걸음은 정말 무거웠을 것이고 그의 마음은 착잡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렇듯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가득한 이 가정에 바로 예수님께서 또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지역에서 태어나셨죠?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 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에서 자라나셨죠? 네, 자라나신 곳은 갈릴리에서 자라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갈릴리, 태어나신 곳이 베들레헴이고 자라나서 쭉 성장하신 곳이 갈릴리인데, 이 갈릴리가 어디에 있느냐? 이스라엘은 그 나라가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이 길쭉한 나라를 맨 위부터 위, 중간, 아래 세 부분을 나눌 수 있는데, 맨 위에 있는 지역이 바로 갈릴리 지역입니다. 또 그 가운데 있는 지역을 사마리아 지역이라고 하고요. 맨 아래를 유대라고 지칭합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그 길다란 이스라엘의 맨 위쪽 북쪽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아래에 있는 그 유대 땅, 유대 지역에 있는 수도인 예루살렘으로부터 남쪽으로 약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헤롯의 박해를 피해 잠시 애굽으로 가셨다가 다시 돌아와서 어린 시절부터 자라나셨던 곳이 그 북쪽에 있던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갈릴리는 이스라엘 최북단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히 다른 위쪽의 나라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게 이 지역은 역사적으로 수많은 침략이 있던 곳이며 그러한 전쟁과 침략으로 말미암아 사상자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한 고아가 발생할 수밖에 없으며 또 그로 인해 과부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에 예수님이 자라나셨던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 동네, 그 근처에 또한 세포리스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세포리스는 어떤 곳이냐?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갈릴리의 행정 중심지였던 그런 도시입니다.
예수님이 10살쯤 되었을 무렵에, 즉 기원 후 6년경에 이 세포리스의 에제키야의 아들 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당원들이 규합해 로마 제국에 맞서는 독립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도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5장 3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바로 이 사도행전 6장이 또한 기록하고 있는 이 사건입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도적대의 두목으로 묘사된 이 유다는 갈릴리의 주변에 절망에 빠진 많은 사람들을 조직해서 당시 왕의 요새였던 이 세포리스를 침공했습니다. 그곳에서 무기를 포획해서 따르는 무리들을 무장시키고 보물들을 갈취했습니다. 로마 황제는 시리아의 총독 바루스를 보내어 이 반란 세력들에 대한 응징을 단행했고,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에 따르면 2개의 군단과 4개의 기병대를 파견해서 이 반란군을 제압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반란군을 짓밟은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수많은 주민을 노예로 끌고 갔으며 반란자들을 시내의 중앙대로에서 줄지어 세운 십자가에 매달아 처형하여 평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매단 십자가의 수가 무려 2,000개였습니다. 십자가 2,000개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말이 2,000개지 그 참혹한 장면은 정말 눈뜨고 보기 힘든 참상이었을 것입니다. 그 참혹한 장면을 겪고 눈으로 본 그 갈릴리 일대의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공포 앞에 그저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세포리스에서 불과 8km밖에 떨어지지 않은 나사렛에서 자라나신 것입니다. 분명 어린 시절 예수님도 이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을 것이고 들었을 것이고 예수님 주변에도 이 일과 관련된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또 헤롯이 죽은 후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었던 그의 아들 헤롯 안티파스는 이 세포리스를 또한 재건하기 위해 대규모 토목 사업을 실시했었는데, 어떤 학자들은 목수였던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이 이 세포리스 재건을 위한 강제 부역에 동원되었다가 건강이 악화되어 젊은 나이에 죽었다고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또한 당시 갈릴리 백성들은 로마 황제에게 바치는 조공은 물론이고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에게까지 성전세를 냈어야 했습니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세금을 모두 내고서는 또한 대물림되는 가난을 극복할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난은 열악한 환경을 낳고 이 열악한 환경은 또한 그에 맞물려 질병을 낳고 이 질병은 다시 가난을 심화시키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될 뿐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던 거짓 평화의 시대와 인구조사, 그리고 예수님이 자라나셨던 지금까지 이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의 모습, 바로 그 시대와 지역에 담겨있는 어둠과 절망이 이제는 조금은 보이실까요? 이처럼 갈릴리는 거대한 폭력과 힘과 억압과 착취 아래 사망의 그늘 속에 아주 깊이 잠겨있던 땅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불의한 권력이 백성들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흑암의 땅, 사망의 땅, 죽음의 그늘진 땅에서 성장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른 본문인 마태복음의 본문은 이에 대해 정확히 예언하면서도 놀라운 반전의 다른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마태복음 4장 12절부터 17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사야서에서 예언하고 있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이 갈릴리에 대한 말씀, 그것은 분명 사망의 땅, 이방의 갈릴리요, 그곳에 앉은 자들은 분명 그늘과 흑암에 앉은 자들이지만 바로 그곳에 빛이 비치었다 말씀합니다. 빛. 그리고 마태복음은 바로 이 놀라운 빛의 선포 후에 그 모든 어둠을 가르는 예수님의 첫 사역의 시작을 기술합니다. 그런데 실로 그러했습니다. 빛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흑암과 그늘, 어둠과 공허를 향해 비춰옵니다. 그리고 늘 그 사이를 지나며 그것들을 실로 사로잡아먹는 힘입니다. 예수님은 가이사 아구스도와 같은 폭력과 착취의 구세주가 아닌 참된 구세주요, 참된 평화가 어떤 게 참된 평화인지, 누가 참된 평화의 주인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의 삶의 자취와 흔적과 모양은 정말 깜깜하여 희망의 빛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 갈릴리에서 홀로 빛나고 계신 빛나는 새벽별이셨습니다.
갈릴리에 어떻게 선한 것이 나오겠느냐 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인식들, 그처럼 아무런 모습도 고운 모양도 없던 갈릴리의 수많은 사람들. 그런데 오직 한 빛, 그 빛은 갈릴리의 어둠을 향해 내리 비춥니다. 허무하고 공허한 눈동자들을 바라보십니다. 그들을 마주하십니다. 그리고 만지십니다. 이름도 불러주십니다. 그 집에 유하여 거하며 함께 먹고 마셔주십니다. 가난하여도 복된 인생이라고, 주려도 복된 인생이라고, 지금 우는 자들도 복된 인생이라고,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현실과 사람들이 규정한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아닌 그 존재 자체를 존귀하다 불러주십니다. 과부를 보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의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귀신 들린 사람, 야이로의 딸, 혈루병 걸린 여자, 성경에 나오는 가장 슬픈 인생, 길가에 버려진 차가운 돌과 같은 인생들, 그러할지라도 그분의 눈엔 빛나는 보석이요, 예수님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만큼 가치가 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차갑게 식어버린 갈릴리의 맨바닥을 자신의 뜨거운 피로 덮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우리의 인생도 십자가의 두 팔로 덮어 안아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흑암과 사망과 그늘진 땅에 홀로 새벽별처럼 빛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로 끌고 와서 세상을 밝히신 참 구세주셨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이 땅을 바라봅시다. 이 땅의 희망이 무엇일지, 이 땅의 소망이 무엇일지 이 땅을 한번 바라봅시다. 그 옛날에 갈릴리가 살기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 이곳이 살기가 좋을까요? 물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삶의 질, 삶의 수준은 훨씬 나아졌다 하지만 누구나 각자의 짐을 지고 살아가는 인생이기에 무엇이 더 힘든 인생이다, 세상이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2000년 전 갈릴리에 빛이 빛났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고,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빛이 빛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그런데 홀로 빛나셨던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14절에 이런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아멘. 갈릴리와 온 세상을 비추셨던 그 빛이 이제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빛이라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빛이 될 것이다, 빛이 될 수 있다가 아니라 너희는 빛이라고, 누가 무엇라 해도 빛이라고 빛된 우리의 정체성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가만히 둘러봅시다.
내가 처해 있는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나라와 세계 곳곳에 사망과 흑암의 그늘이 시퍼렇게 현존합니다. 그 옛날 이스라엘이 가짜 구세주의 손아귀에서 억압과 폭력과 착취에 눌려있듯 지금을 살고 있는 이 세계도 자칭 구세주라 불리는 것들의 지배 아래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자칭 구세주라 불리는 것들, 평화를 가져온 것만 같은 경제성장, 물질 만능, 돈. 하지만 그 이면에 얼마나 많은 악과 이기심과 탐욕이 존재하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알면서도 벗어날 수 없고, 알면서도 따라갈 수밖에 없고, 알면서도 지배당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밖에 답이 없기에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몰라 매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우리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그 모든 어둠을 물리치는 빛입니다. 어떤 부유한 자가 되기 위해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금이라도 많아 보인다면 낮은 곳으로 끊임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삶이 빛된 우리의 삶입니다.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하며 그 수준을 맞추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 믿어 좀 더 잘 돼서 자랑 좀 해보겠다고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라 예수 이름만 존귀하게 된다면 내 이름 아무렇지도 않게 지워버릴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빛된 우리의 삶입니다. 평생 물질 쫓다가 채워지지 않는 허기짐에 하나님 괜히 믿었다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은 가치로 두는 것이 바로 빛된 세상을 밝히는 우리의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살고 있고 또한 어떠한 삶의 수준을 영위하고 있으며 자녀 교육은 이렇게 저렇게 시키고 있다고 해서 그 수준에 맞추어 따라가기에 아등바등하며 급급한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처럼 우리가 먼저 길을 제시하며 전혀 새로운 삶을 살아내고 세상 사람들에게 더 놀라운 가치와 더 놀라운 삶이 있으니 니네가 한번 따라와 봐라 하는 것이 참된 빛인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던 예수님처럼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처럼 어둠을 가르는 그런 빛이 됩시다. 하나면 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빛이 모이고 모이고 또 모이고 모이면 그 어떤 어두움도 우리는 집어삼킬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붙잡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삶의 모습을 담아 나아갈 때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셔서 당신의 빛으로 우리 주변을 환하게 밝혀주실 것입니다.
대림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밝힌 이 촛불의 의미대로 영원한 빛인 예수님을 고대하는 우리 또한 그에 앞서서 우리 또한 작은 불빛을 우리의 길 가운데 밝혀 우리의 주변의 어둠을 잡아먹을 수 있는 우리 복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